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무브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에 매집 엄청 들어오고 있죠. 아, 이유가 있고 현 상황대로만 가면 한 번의 폭등은 힘들어도 꾸준한 우상향은 수월하게 보여지게 될 것 같거든요. 이것도 어느 순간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보다 한 번 더 주는 기회 먹어보시면 좋겠는데 정확히 어떤 게 나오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세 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이만 퍼센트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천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칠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세 개 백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무브먼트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드디어 바이낸스 여기랑 연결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 일 등 거래소의 네트워크랑 이렇게 확장이 돼가지고 엄청난 고객 수를 무브먼트로 끌어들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낸스랑 연결이 되었다 보니까 무브먼트도 홍보를 할 때 우리 거 쓰면 바이낸스까지 쉽게 갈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을 거잖아요. 하다 보니까 개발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무기를 또 하나 확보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커뮤니티의 숙원이 이뤄지게 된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태계의 프리미엄이 형성이 될 것이고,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첫 번째 볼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바이백 지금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묶이는 물량이 커진다? 바닥 자체가 높아진다? 요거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 위치에 대해서 우린 이렇게 봐야 됩니다.
굉장히 친화적인 이 개발자의 움직임이 보여지는 상황 속에서 유동성을 끌고 올 수 있는 창구가 확실하게 마련이 됐는데, 지금 엠투라고 해서 무브먼트 네트워크 확장을 칠월부터 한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후속 뉴스와 함께 성과를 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근본적인 생태계의 성장이 보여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단기적인 폭등은 힘들더라도 이제 우상향 가능해지게 될 것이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여기에서 얼만큼의 자금이 끌어오는지 보고 요 엠투만 보며 아, 이거 계속 끌고 가면 되겠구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약간 고점 둔화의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든가 차트가 먼저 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머리 꼭대기 힘들어도 어깨에서 정리한다. 지금보다는 그래도 한참 위에서 마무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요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육십일선 이제 막 돌파해서 자리 잡고 있잖아요. 주구장창 여기 돌파 못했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번에는 액션이 과하게 한번 나오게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런 거 그냥 따라가면 된다. 차트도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제가 설명드린 게 잘 여러분들께 와닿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쉽지 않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해합니다. 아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좋잖아요. 호재가 연이어서 쌓이고 있잖아요. 악재 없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삐끗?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테니 퀄리티는 여기서 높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결과물을 봤더니 너무 잘 나오게 되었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까지 가는 거라 고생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잘 보신 만큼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오백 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열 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